아우디 A6랑 이제 ES300h 이제 한 번쯤 이제 고민들 해보셨을 것 같은데, 오늘 두 차의 이제 옵션 차이, 승차감 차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그 시장 아우디 이브모터스 판교 전시장 이제 임준수 expert님 모셨습니다.
판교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A6 이제 차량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지금 있는 차량은 저희 아우디의 그 자랑, 그리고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 모델 A6. 요 모델은 지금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S라인 외장 패키지까지 들어간 가솔린 트림에서는 사륜이 빠진 풀옵션 트림을 준비를 해왔고요. 뭐 렉서스 ES 또 이제 F 스포츠 모델이라고 해서 오늘 기자님이랑 같이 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가장 먼저 차를 보시면 디자인부터 밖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우선 아우디의 그릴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릴을 보시면 육각형 싱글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구형 모델에 비해서 넓고 와이드하게 빠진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멀리서 봤을 때도 와이드하고 이제 넓어 보이는 이제 다이나믹한 효과를 주게 되고요. 그리고 그릴 양쪽에 위치한 요게 레이더 센서인데, 원래는 요 자리에 라이다 센서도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국내 사양에는 빠져 있어요, 아쉽게도. 그래서 오른쪽에 레이더 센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우디 하면 라이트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요게 헤드라이트 워셔입니다. 아우디는 전 차종에 이 헤드라이트 워셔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옵션으로 그냥 넣어놓은 게 아니에요. 국내 도로교통법상 헤드라이트의 밝기가 2000루멘 이상 넘어가게 되면 법적으로 라이트 워셔를 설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이유는 헤드라이트에 이물질이 묻게 되면은 이게 난반사 때문에 헤드라이트가 워낙에 밝다 보니까 혹시나 상향등을 켰을 때 마주오는 차의 눈부심을 유발하지 않기 위해 이 헤드라이트 워셔가 필수적으로 장착이 됩니다. 아우디의 라이트는 그만큼 밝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2013년 A8 차량에 적용된 매트릭스 LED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는 최근에 나온 모델, PI 모델을 보더라도 디지털 라이트도 있고 뭐 dynamic turn signal 그런 것도 아우디가 세계 최초로 적용된 부분이라고 하니까 라이트는 제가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네. 측면으로 또 넘어가 보시죠. 측면 쪽에 보시면 요 S라인 배지, 그래서 요 프리미엄 트림부터 S라인 외장 패키지가 들어가게 되고요. 외장 패키지가 들어가게 되면 요 앞뒤 범퍼 디자인이 조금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요 배지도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전데 ES도 도어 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우디도 요게 도어 쪽에 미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차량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요 필러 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쪽에 설치되어 있는 거의 장점이 시야 확보, 그리고 고속주행을 했을 때 풍절음 감소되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아우디는 A6 trim에는 반전동 도어 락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게 되면은 이게 기계가 한번 모터가 툭 쳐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문을 여는 것부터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전사양 중에 하차 경고 시스템이라고 해서 혹시나 자녀분들이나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문을 급하게 열었을 때 요즘 이제 킥보드라든가 배달 오토바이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후측방에서 그런 것들이 감지가 되면 열려는 도어를 일시적으로 차가 잠가줍니다. 그리고 휠은 지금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트림부터 저희는 19인치 휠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후면은 아우디는 이렇게 크롬으로 일자로 이어져 있는 라이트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
A6 이상급에서는 아예 라이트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A7, 뭐 A8, 뭐 e-tron 이런 차량들은 이제 라이트가 이어져 있는데, 그리고 6 이제 dynamic turn signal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켜지는 라이트, 요거 아우디가 세계 최초로 적용을 한 브랜드입니다. 뭐 전동식 트렁크는 당연히 또 들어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 저도 ES를 자세히 제가 본 적은 없어서 시승을 한번 해본 게 다긴 한데, 우선 전면부의 스핀들 그릴이라고 하죠. 렉서스에서 사용하는 그릴 디자인인데 실제로 보니까 역동적이에요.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로고가 반자율 주행의 레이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레이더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뭐 라이트 디자인도 개인적으로 깔끔하고 날렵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 F 스포츠 트림답게 이렇게 배지도 들어가 있고, 사이드미러 디자인이 굉장히 날렵하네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우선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이 계기판일 거예요. 저희는 버추얼 콕핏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계기판에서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내비를 찍으시면은 계기판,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안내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옵션들, 예를 들어서 열선, 통풍, 반자율주행, surround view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3D로 차 주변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운전을 무서워하시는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초보 운전자분들도 주차나 이런 거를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 당연히 오토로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핸들 디자인이 22년식부터 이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 핸들이 아우디에서는 A8 최상위 모델에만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었는데 원래는 3스포크였거든요. 근데 이것도 연식이 바뀌면서 새롭게 변경이 된 부분이고, 그리고 터치 패널들 이런 부분들, 그리고 A6 같은 경우는 23년식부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카플레이를 둘 다 지원합니다. 물론 유선도 되고요. 그래서 갤럭시를 쓰시든 아이폰을 쓰시든 요 카플레이, 내비게이션 관련된 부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희 아우디는 공조 계기판, 공조 패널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운전하시다가 더운데 혹은 추운데, 그래서 열선이나 통풍 시트를 작동을 시킬 때도 개별적으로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도 여기서 손쉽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햅틱 피드백 반응, 운전하다가 터치 패널을 눌렀을 때 피드백 반응이 손끝으로 진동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중에도 이 패널을 작동시킬 때 이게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 파악이 안 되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그럴 때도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추가적으로 안전사양들 말씀드리면은 아우디에서는 프리센스 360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그래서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라는 메뉴에 들어오면은 이 부분에 차량에 있는 모든 안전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뭐 과속 경고부터 반자율 주행, 뭐 차선 이탈 경고, 사이드 어시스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안전 기능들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선 중앙 유지 기능도 있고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이 따로 있고요. 프리센스라고 하는 이제 긴급 제동 시스템 이런 거 뭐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 turn assist하고 충돌 회피 지원 시스템 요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일단 turn assist는 사거리나 교차로에서 우회전 또는 좌회전을 하실 때 내가 깜빡이를 킨, 그러니까 방향지시등을 켠 반대쪽 방향에서 오는 차들을 차가 스캔을 합니다. 그래서 충돌이 예상이 되면 스스로 또 제동을 해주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 어시스트는 이 부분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죠. 사이드 쪽에 이렇게 불을 켜주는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일단 기본 오디오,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 기본적인 오디오 8개가 그렇다고 해서 이 오디오가 나쁘냐? 그건 아니에요. 유럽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도 옵션이 하나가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밑에 등급에는 완전한 기본 오디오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듣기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런 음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2열 공간 한번 보시죠.
네. 지금 2열에 탑승을 했는데 개인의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뒤쪽에 공조 패널, 저희 아우디가 가성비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아우디는 기본적으로 A6부터는 four zone 에어컨이 기본으로 다 들어갑니다. 안 그래도 프리미엄 이제 패밀리 세단으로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 모델인데, 뒷자리에 가족분들이 사셨을 때도 각기 개별적으로 공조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열선 시트도 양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착좌감 자체는 제가 느끼기에는 편안하고 평범한 세단 느낌이다. 센터 터널이 조금 두껍습니다. 아우디가 원래는 사륜 모델을 기반으로 차체를 제작을 하다 보니까 전륜 구동 모델도 센터 터널이 솟아 있어요. ES에 탑승을 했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심카드가 없습니다. 심카드를 넣어주세요.
우선 첫인상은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들고, 화질도 굉장히 크고, 스포츠 모델이라서 그런지 시트 자체가 딱 앉았을 때 몸을 잡아주는 느낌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사이드 bolster나 색상, 질감 같은 것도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게 이 계기판이었어요. 계기판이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어우, 신기하네요. <laughs> A6와 마찬가지로 이제 풀 디지털 계기판을 쓰고 있는데, 패널의 이제 크기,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부분 자체는 좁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powertrain 자체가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paddle shift도 뭐 회생제동 이런 거 단계를 조절하는 것 같고, 뭐 열선이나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제가 가장 ES에서 부러웠던 게 요겁니다. 후방에 sunblind가 전동으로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요 급의 차, 뭐 경량차라고 하면 5 시리즈나 E클래스 중에서도 뒷자리 sunblind가 있는 차를 제가 본 적이 없는데, ES는 그래 들어가 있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내비게이션 패널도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안전사양을 확인을 해보니까 뭐 기본적인 이제 뭐 surround view, 반자율 주행 같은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을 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아우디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게 정보가 나오는 그래픽이나 이 범위 자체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하시다가도 보기엔 좀 편하실 것 같고, 그리고 가장 부러운 요 오디오 옵션. <laughs> 에서는 상위 트림에 올라가야지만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렉서스에는 마크 레빈슨 요 17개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아는데 요것도 옵션이 추가가 됐고요. 기대했던 것보다 차량이 고급스럽고 괜찮습니다. 2열에 지금 탑승을 했고요. 일단 착좌감부터 말씀을 드리면 시트의 등받이 각도가 A6보다는 조금 더 뒤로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다니실 때나 가족분들이 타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시트의 용 자체도 A 탄탄한 편인데 이 차량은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소재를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터널도 하이브리드로 운행이 되고 센터 터널도 많이 없기 때문에 내 가족이 운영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뒷자리에도 이제 C타입으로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 다만 A6는 four zone 에어컨을 사용하고 있었지, 이제 렉서스 경우는 송풍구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보면 이렇게 컵 홀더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A6 같은 경우는 많이 좀 주행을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A6의 뭐 승차감과 가지고 뭐 장단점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A6의 가장 큰 장점은 서스펜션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뒤 둘 다 이제 전륜 후륜 모두 5 multi-link 서스펜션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링크가 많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링크가 많다는 거는 사람의 다리 관절과 이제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링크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바퀴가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여러 방향으로 충격이 전해지더라도 바퀴가 그만큼을 다 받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A6는 이제 실제로 노면을 주행하실 때 엄청 부드럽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딱딱하지도 않은 그 딱 중간 사이에 어떤 적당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하시던 저속 주행을 하시던 이 탄탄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단점은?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 빠진 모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우디는 사륜구동을 기반으로 차체를 제작을 하게 되는데, 엔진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도 MLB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세로로 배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륜이 빠진 모델은 앞쪽에 조금 무게가 많이 치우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이 이제 세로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급가속을 할 때나 그럴 때도 토크 스티어가 발생을 하진 않지만, 아무래도 이제 변속기라든가 무거운 엔진이 이제 앞쪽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스포츠성에서는 아무래도 다른 브랜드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출발할게요.
네. 네. 이 차량부터 타나요? 네.
네, 좀 느낌이 좀 어떠신지.
일단 굉장히 부드러워요. 차량이 되게 부드럽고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엄청 정숙합니다.
네. 음.
그래서 확실히 이런 이제 소음이나 이런 부분 좀 예민하신 분들 또는 이제 유류비 이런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민하신 분들도 확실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좀 주행을 해보니까 확실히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그런지 엔진이 도는 타이밍이 많이 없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모터가 밀어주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 초반에 출발할 때 내연기관은 아무래도 이제 기름을 가장 많이 먹는 순간이 차량이 처음 출발할 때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전기로 확 밀어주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더 부드럽게 가속하는 느낌도 들고, 네, 그런 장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런 어떤 그 아까 언급하셨던 옵션들이 몇 가지 있었잖아요.
네네네.
예, 그걸 실제로 이제 활용해 보시니까 좀 어떤 느낌이신지.
네. 사실 옵션의 기능적인 부분으로 따지면 뭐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려운데, 제가 가장 이제 조금 놀라웠던 게 아까 뭐 이따가 보시겠지만 surround view 옵션이 굉장히 이제 화면도 크게 나오고 무엇보다 이제 바닥을 비춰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ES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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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 옵션을 그 레인지로버 때 한번 봤었는데, 확실히 이제 바닥까지 비춰주는 그 기능이 있다 보니까 주차를 할 때나 그리고 좁은 길을 좀 가더라도 좀 잘 보고 주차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 좀 있었어요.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이렇게 지금 출발을 할 때도 굉장히 지금 모터가 부드럽게 잘 밀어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리고 지금은 엔진이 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시동이 켜진 거를 제가 못 느끼겠어요.
네, 아하, 음,
네. 조금 앞쪽에서 진동이 올라오긴 하지만 시동이 켜졌다가 꺼졌다가 하는 그 느낌을 운전자가 직접적으로 받기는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A6랑 또 승차감 차이도 좀 느껴지나요, 지금?
네, 지금 많이 느껴지고 있는데 두 차의 성향이 확실하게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아, 네,
A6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앞뒤 다 5 multi-link를 쓰다 보니까 이제 부드러움의 초점보다는 다방면으로 나는 이제 안정성을 추구하겠다 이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ES는 확실하게 부드러움의 초점이 맞춰진 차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잔유철을 건널 때 또는 방지턱을 건널 때도 상당히 차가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어,
네.
어떤 뭐 정숙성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이제 이중접합 참여에 들어갔고, 네, 네, 네,
그렇죠. 아까 제가 그 말씀을 못 드렸는데 A6 차량에는 이중접합이 지금 아쉽게도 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내로 들어오는 이런 이제 소음들, 그리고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들, 이런 부분들도 확실히 ES 차량의 절제가 좀 잘 돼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실내에서 안 그래도 이제 오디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오디오를 좀 들으실 때도 보다 더 정숙하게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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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트 착좌감 차이 좀 각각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버킷 시트 모양의 시트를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이제 굳이 코너를 막 세게 도는 것이 아니더라도 운전자가 딱 앉았을 때 시트가 뒤에서 이렇게 조금 back hug 해주는 <laughs> 이런 느낌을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딱 앉았을 때 몸이 움직일 수 있는 방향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운전하다가 이제 잔유차를 만났을 때나 몸이 흔들리는 상황이 오더라도 제 위치로 금방 자리를 찾아줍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운전 시트 포지션을 맞추기도 그렇게 어려운 시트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럼 각각 이제 그 타보시니까 이제 어떤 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확실히 이게 성향 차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명확해요.
네.
A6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가족용, 그리고 나는 조금 운전하는 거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이다.
네. 음,
그러면 저는 오히려 A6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 렉서스 같은 경우는 정숙성, 그리고 부드러움, 이런 부분들을 좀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무조건 이 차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네. 네.
나는 좀 소음에 예민하다.
음,
저는 이제 진동, 외부의 요철 이런 부분들이 좀 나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진다.
네. 네.
이러신 분들은 렉서스. 아니면 나는 조금 달리는 거 좋아하고 어느 정도 진동은 조금 있더라도 차가 좀 많이 잡아주는 느낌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A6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실 부분 있으신가요?
저도 이렇게 또 좋은 기회가 돼서 기자님 덕분에 렉서스 시승을 이렇게 해봤는데, 생각보다 차가 되게 괜찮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네.
렉서스를 이렇게 며칠 몇 달씩은 아니지만 이렇게 어쨌든 긴 시간 동안 시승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차가 괜찮고, 네, 그만큼 이제 왜 하이브리드 쪽에서 1인자이냐 이런 부분들을 좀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